안녕하세요. 정연쌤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하버드, 예일, 스탠포드의 admission 파일을 보려고 해요. 이 admission 파일 같은 경우에는 학생에게 academic부터 extra curriculum 그 외 여러 가지를 점수를 매겨서 그 학생이 들어올 수 있는지 아니면 못 들어오는지를 결정하게 되는 심사위원들의 파일인데요. 이 파일이 전에는 학생들에게 공개가 되지 않았었지만 하버드가 어, 코트에 가서 이번에 Asian 학생들을 discriminate 한다는 이런 어, 요소 때문에 모든 것을 reveal해야 됐고요. 그 이후로는 하버드 외에 많은 학교들이 또한 법적으로 학생들이 요구하면 그 학생들의 파일을 보여주어야 되는 그런 심사위원들의 어, 그런 점수를 매기는 파일인데요. 이 파일이 학생들이 학교에 들어갈 수 있는지 아니면 학교에 들어가지 못하는지를 결정하는 파일이죠. 자, 그러면 이 파일을 함께 보도록 합시다. 심사위원들이 보는 것은 academic, extracurricular activity, athletic, personality, letter recommendation one, letter recommendation two, 그 다음에 인터뷰를 보는데요. 이 모든 것은 일부터 사까지 점수가 매겨지고요. 일이 highest고 일, 이까지는 average를 했을 때 거의 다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. 이 그보다 더 많은 점수는 음, 이 점 오, 삼은 거의 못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Academic 부분에서 일이나 이 스코어를 받으시려면 일 같은 경우에는 물론 성적은 굉장히 좋을 뿐만 아니라 굉장히 창의력 있는 아니면 뛰어난 그런 업적을 남긴 학생들이 원을 받고요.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물론 성적이 뛰어나고 그 외에도 굉장히 뛰어난 여러 가지 상이라든지 어, research paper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의 뛰어난 요소가 있으면 이를 받게 되겠고요. 삼, 사, 오 그 이후에는 삼 같은 경우에는 좋은 성적과 test score 등등이고요. 어, 사, 오가 어, fail은 아니지만 <laughs> 어, 삼보다 더 많은 성적은 들어가지 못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. Extracurricular activity 같은 경우에는 일 또한 굉장히 뛰어난 그런 어, 뭐 올림픽에 나간다든지 아니면 전국전에서 우승을 한다든지 또한 어, 하버드가 좋아하는 관심 있어 하는 스포츠에서 굉장히 뛰어난 모습을 보인다든지 그런 one을 받겠고요. 투 같은 경우에는 뭐 학교에서 class president를 하고 그 외 여러 가지 리더십을 보여주고 학교 newspaper에서 actively involve를 하는 등 어, 사회적으로 또한 학교에서 리더십을 갖고 굉장히 많은 어, commitment를 갖고 책임감을 갖고 일한 그런 학생들이 이를 받고요. 삼부터는 어, 물론 그닥 좋은 성적은 아니라고 할 수 있겠죠. Athletic 같은 경우에는 일 번은 하버드에서 좋아하는 하버드 코치들이 좋아해서 직접 학생들에게 연락을 하는 그런 하버드가 원하는 종목을 잘하는 학생들이고요. 이 번 같은 경우에는 그 외에 다른 종목에서 뛰어난 성적을 가진 그런 스포츠를 잘하는 학생이라든지 아니면 학교에서 캡틴을 하는 그런 학생들이 되겠습니다. 삼 번 같은 경우에는 활달히 학교에서 스포츠를 참여하는 그런 학생들이 되겠고요. 사 번 같은 경우에는 어, 스포츠를 조금 하긴 하지만 잘 참여하지 않는 학생들, 아니면 그 외에 오 번, 육 번 같은 경우에는 스포츠로 잘 하지 못하는 학생들이 되겠죠. 하버드 같은 경우에는 학생을 뽑기 전에 먼저 한 사람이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파일을 다 읽어보고요. 그 다음에 subcommittee라 그래서 조금 더 빨리 훑어보는 그런 분들이 또 계시고요. 그 후에는 어, 모든 committee가 다 이 학생을 받을 건지 안 받을 건지 vote를 해서 결정을 한다고 하네요. 제가 들은 학생의 student file 같은 경우에는 물론 굉장히 좋은 성적과 또 학교에서 어, president까지 한 굉장히 좋은 리더십을 가진 학생이지만 특별히 굉장히 뛰어난 점은 없었기 때문에 overall 쓰리 플러스를 받았고요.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점 오까지는 들어갈 수 있지만 쓰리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물론 삼보다는 높고 이와 사이이긴 하지만 이 학생 같은 경우에는 deferral을 받았다가 음, 나중에 합격이 된 경우입니다. 이 학생의 쓰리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하버드에 들어갈 확률이 구 퍼센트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많은 경우에 첫 번째로 들어가지는 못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예일 같은 경우에는 점수가 일 점부터 구 점까지 나뉘어지는데요. 예일은 구 점이 가장 높은 점수가 되겠습니다. 예일이 점수 매기는 부분은 Extracurricular Activity, Teacher's Recommendation 원, Teacher's Recommendation 투, Counselor Recommendation 이 되겠고요. Academic file로 봤을 때는 백 점 만점으로 점수를 매겨서 이 학생 같은 경우에는 구십팔 점 오 점을 맞았다고 하네요.
보통의 많은 대학의 경우 academic, 예를 들어서 어, 내신 성적이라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academic한 수상 경력이라든지 또 그 외에 어, 성적, 시험 성적 같은 test score 이것들을 모두 다 합쳐서 한 오십 퍼센트 정도의 비율을 차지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스탠포드 같은 경우에는 학생을 뽑기 전에 적어도 두 명의 심사위원들이 처음부터 끝까지 그 학생의 파일을 읽어본다고 해요. 그래서 스탠포드에서 보는 점수를 보니까 알티지, 그래서 test score 에스에이티가 되겠고요. 에이치에스알, 이거는 High School Rigor라 그래서 class size나 어, 학교 reputation, 그리고 거기서 받은 성적 그 외에 여러 뭐 award라든지 이런 것들이 되겠죠. 에스유피 같은 경우에는 Support Letter of Recommendation 점수가 되겠고요. 이씨는 Extracurricular Activity, 에스피아이브이 같은 경우에는 Self-Presentation and Intellectual Vitality라고 해서 그 학생에 대한 어, characteristic이라든지 그 학생의 얼마나 학구열이 있는지 열정이 있는지 자발적으로 여러 가지 능동적인 행동을 하는지 등 이런 여러 가지를 보고 점수를 매기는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이 점수 또한 letter recommendation이나 에세이, 인터뷰 등을 통해서 볼 수 있는 점수가 되겠습니다. 이상으로 하버드, 예일, 스탠포드가 어, 학생에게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심사위원들이 남기는 그 파일을 여러분께 보여드렸는데요. 이러한 요소들을 심사위원들이 보고 점수를 매겨서 이 학생이 학교에 들어올지 안 들어올지를 결정한다고 하니까요. 이런 요소들을 생각하시면서 대학 준비를 하시는 것이 바람직하겠습니다. 하버드 같은 경우에는 어, 법정으로 가게 되면서 여러 가지 파일과 거기에 내부적인 설명을 하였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과 함께 나눌 수 있는 기회가 되었고요. 하버드뿐만이 아니라 이 똑같은 요소들을 많은 아이비리그 학교에서 쓰고 있기 때문에 하버드에 자세히 설명드린 이런 요소들을 참고로 하셔서 준비를 하시면 다른 학교들은 충분히 잘하실 수 있다고 생각이 되네요. 그럼 여러분 코로나 때 건강하시고요. 몸 조심하시고요. 정연쌤이 여러분을 응원합니다. 여러분 화이팅!